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교육학 박사 이종태 교육이야기 사람 사는 세상 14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14번인가요?
예, 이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이제 물이 오르고 있어요. 예, 교육 이야기도 이제 전환점을 맞은 거예요.
그래요? 네.
그동안 박사님의 그 교육 철학도 좀 있었고, 그 살아오신 얘기도 물론 있었지만, 거기서 이제 학교 안 보내는 얘기는 이제 굉장히 길게 얘기를 아주 그 석사 논문 수준으로
예?
예.
하여튼.
<laughs> 좀 다뤘고, 이제 그 유명한 99% 이제 학교 보내는 그 이야기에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그 이야기의 첫 번째로 학교 보내는 길의 첫 번째예요. 이제 학교 보내는 길의 첫 번째.
그렇죠. 예, 예.
첫 번째 주제도 학교를 보내더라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일단 준비가 필요하다.
네. 네. 오늘의 주제는 학교를 보내되
예. 네.
부모님의 나름의 준비가 필요하다.
네. 애들은 뭐 준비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의 준비, 부모님의 준비.
그렇죠. 부모님의 준비.
일단 뭐 마음도 준비해야 될 거고, 뭐 이것저것 뭐 옛날에는 이거 코수건 이것도 다뤄줬는데 <laughs> 뭔가 약간 준비물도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마음의 준비일 것 같고요.
마음의 준비. 예, 예.
사실 이제 학교 보내다 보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도 받고 폭력도 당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다 생각해서 이 공교육을 보내면 이렇게 아이들이 고통을 당하니까 보내지 말자 하는 게 이제 대안교육이잖아요.
아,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근데 대안교육이 여러 가지로 좋은데 몇 가지 단점이 있었죠.
네. 네, 네, 네.
우선은 뭐 부모가 많이 신경을 써야 되고 돈도 제법 많이 들고 또 비인가로 보낼 경우에 이제 미래가 좀 불확실하다는 불안감도 좀 있고
네, 예. 또, 예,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대다수의 부모들이 그냥 이제 뭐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고 밥 먹듯이 그냥 아이들 학교를 보내는 거죠.
네, 네,
뭐 국가가 다 비용을 부담을 하고 학교에서 다 알아서 해준다 싶으니까 일단 학교 보내면 그 시간은 부모님 편하잖아요.
네, 네,
직장 안 다니시는 분들은 아주 느긋하게 시간도 보내실 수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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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제는 뭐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그렇게 학교 보내는 길이 과연 아이들에게 행복을 보장하는 길일까?
네, 네,
아이의 장래를 정말 온전히 학교에 맡겨도 되느냐 하는 부분에서 자꾸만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드러나니까 이제 또 불안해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도 달리 뭐 시간도 돈도 모자라니까 아이를 보내야 돼요. 보내야 되는데
네, 네,
조금 준비를 하고 보내자.
네. 핵심적인 준비가 뭐 아까 이제 학교 보내는 자녀를 처음에 학교 보내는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 가운데 애들이 학교 가서 뭐 맞거나 뭐 아니면 왕따 당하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 얘기를 뭐 예를 들으셨는데 그런 고민들이 좀
사실은 그렇죠. 그건 이제 아주 피부로 와닿는 거지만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그보다 훨씬 더 고민거리가 좀 많아지는 거죠.
음, 네. 아, 예. 뭐죠? 대표적으로.
사장님, 이제 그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네.
교육이란 뭐죠?
지난번에 <laughs> 똑같은데 <laughs> 똑같은 질문을 한번 받아가지고 제가 예. 대간 일단 교육은 가르칠 교, 육, 그 길을 육 이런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글자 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이제 사실은 뭐 이렇게 특별한 가치나 이런 것들이 실리지 않은 아주 이제 서술적인 이야기가 됐는데,
자, 예, 예. 네네. 음, 음, 네네네. 같이 중립적인 이야기로. 네,
지난번에 했던 얘기하고 조금 다르게 교육을 얘기해 보면은 요즘 뭐 제가 이런저런 책을 읽다가 이제 늘 뭐 가지고 있던 생각이지만 새롭게 부각된 문구가 뭐냐면, 교육은 스스로 서서 살아가는 힘을 길러주는 일이다.
네. 음, 네. 스스로 서서, 그러니까 자립해서, 스스로 자립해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네, 예, 예, 예.
그렇죠. 살아가는 힘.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교육은 아이들에게 살아가는 힘을 길러주는 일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배우고 간에 뭐 가르칠 수도 있고 배울 수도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궁극적인 지점은 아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갖도록 해주는 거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음, 네, 예.
근데 그것을 부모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밥 먹여 주어서 이제 살아갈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 힘으로 일어서서 돈도 벌고 취미생활도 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그 내부에 길러주는 거죠.
네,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네.
이렇게 봤을 때 과연 학교에서 지금 가르치는 내용이나 방식이 아이를 스스로 서서 살아가도록 하는 힘을 길러주고 있느냐,
네. 음, 음,
이런 근본적인 물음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예. 그, 저도 뭐, 처음에 우리 애들 학교 보내고 그럴 때 그런 고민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하셔야 됩니다.
<laughs> 저는 손주들 놓고.
<laughs> 아, 손주들 놓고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에는 이제 막 산업화 과정에서 학교를 대충 나와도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를 별로 보지 않고 뭐 대체로 이제 학력 보고 뭐 이렇게 사람 면접해서 뭐 허우대 멀쩡하고 정신이 좀 이렇게 좀 혼미한 것 같지 않으면 대충 뽑아가지고 일을 시키잖아요.
예. 음, 음, 네. 음, 네, 예.
그럼 대체로 할 수 있는 일들이고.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런 산업화 시대를 넘어서서 소위 뭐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기도 하고 또 뭐 인공지능 시대라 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새로운 사회 환경이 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학교에서 대충 공부한 아이들을 뽑아가는 데가 없어요.
어, 예.
그럼 그 아이가 무엇을 알고 있고 어떤 이야기를 제대로 알아듣는가를 보고 나서 그 아이를 뽑는단 말이죠.
네, 예, 예, 예. 그게 이제, 예, 예.
근데 우리가 초창기에 얘기했지만 더더군다나 지금 직업 세계가 워낙 빠르게 변해서 지금 있는 직업 중에 거의 60, 70%가 사라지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될 무렵에 그럼 모르는 직업 세계를 위해서 지금 아이들이 뭔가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떻게 준비해요? 그때 한 얘기가 스스로 내비게이션을 갖도록 하자, 이런 얘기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마찬가지죠. 스스로 서서 살아가는 힘을 기른다는 얘기는 아이들에게 자율주행차처럼 내비게이션이 그 안에 장착된 아이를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지금의 학교는 전혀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구조다.
네, 네. 그래요. 정말 학교에서는 제가 다닐 때에도 나를 자립시켜 주려고 <laughs> 가르치는 것 같지가 않았어, 선생님들이. 그냥 계속 입시 나오는 거 주입식으로 가르치셨지.
그렇죠. 국영수, 사과, 뭐 온갖 지식을 배우는데 거기 시험에서 100점 맞은 아이가 그 100점 맞았다고 해서 세상 살아가는 능력이 100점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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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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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잖아요. 뭐 우리 사회자님도 고백하셨듯이 그때 낮은 점수로 기던 사람들이 <laughs> 훨씬 더 잘 산다 그러잖아요.
네. 예, 예, 예.
<laughs> 뭐 제 친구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럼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성인이 됐을 때의 사회를 생각하면 우리가 그 아이들에게 뭘 길러줄까, 이걸 생각하면 지금의 학교 제도에 그냥 편안하게 그냥 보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예, 예.
부모도 뭔가 생각을 바꿔야 되고 교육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이제 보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예, 네, 네. 그러면 뭐 핵심적으로 마음가짐 준비는 이제 대충 조금 이해가 됐어요. 그래도
그래서 이제 그 마음가짐을 한번 조금 더 짚어보면, 그냥 첫 번째로 이제 준비해야 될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을, 대충 가지고 있던 생각을 좀 바꿔보자.
네,
그 중에 첫 번째가,
네,
지금 우리 세대가 다 그렇게 생각해 왔는데, 그냥 교육은 학교가 다 알아서 해주는 거다.
음, 음,
이 생각을 좀 버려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아침 8시 아이를 밥 먹여서 학교 보냈다.
네,
오늘 내 임무 끝이 아니라 학교에서 <laughs> 아이들가 무엇을 배우고 있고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하는 거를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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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가 교육을 책임지는 게 아니라
네, 예, 예.
부모도, 학교도 책임져야 되지만 부모도 함께 책임져야 된다 하는 생각이 이제 첫 번째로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부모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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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선생님들 피곤하겠는데 학교 교육에 계속 학부모들이 개입하고 간섭하고 들어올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게 문제이긴 합니다.
네,
어떤 부모들은 뭐 학교 가서 막 따따붙다 하고, 선생님이 아이한테 조금 뭘 잘못한 것 같다면 뭐 그냥 가서 삿대질하고 뭐 고발하는 이런, 근데 그런 부모는 교육적으로 아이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훨씬 좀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그런 분은 없을 거라고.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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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는 아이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가를 계속 가까이서 지켜본다는 거지, 계속 이렇게 간섭하고 뭐 이래라 저래라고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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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을 읽다 보니까 그걸 헬리콥터 학부모라고 합니다.
헬리콥터? 학부모가 헬리콥터예요? 뭐가 돌아가요?
헬리콥터라고 하는 건 높은 데 떠서 쫙 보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서 뭐 일일이 간섭하고 뭐 사격도 하고 뭐 그런 건데, 그러니까 사사건건 아이를 지켜보면서 얘, 너 그러면 안 돼.
아, 예, 예.
이거 해. 이거 해야 돼. 이렇게 간섭하는 과잉 보호, 과잉 양육, 뭐 이런 부모를 가리켜서 이제 헬리콥터식 학부모다.
에, 헬리콥터보다 지금 말씀드린 지휘소 같아요. CP.
<laughs> 군대 용어인데.
역시 군대 갔다 오시니까 용어가 달라지는 거네.
<laughs>
예, 하여튼 이제 그런 거는 안 되지만 어쨌든 끊임없이 이제 아이의 그 성장에 관심을 갖고 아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뭐가 필요한지, 그래서 아이도 모르게 살짝 그런 거를 관심을 갖도록 유도한다든지 뭐 이런 게 이제 관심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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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이제 그 교육을 학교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연관되는 생각이기도 한데,
네, 네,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교사가 가르치는 거다.
음, 음,
그렇지 뭐 잘 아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지 내가 교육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뭘, 이런 생각하지 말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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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요한 거는 아이에게 누가 무엇을 가르치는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거는 아이가 무엇을 배우는가.
음, 음,
수학 시간에 선생님이 수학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수업을 했어요.
네,
아이가 수학을 배웠나요?
아,
배울 수도 있고 안 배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 뭐 옛날 어른들이 하시는 말로 말은 물가에 끌고 가도 결국 물을 먹는 건 말이다 하는 얘기잖아요.
강제로 물을 먹일 수는 없다. 네, 네,
비슷한 것 같아요. 결국 아이가 물을 먹도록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실제로 끊임없이 부모가 관심을 갖는 건 아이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얘가 실제로 뭘 배우고 있는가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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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상, 부모가 하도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부터 계속 책상에 앉아 있어. 그러면 부모님은 아, 우리 애 공부 열심히 하네. 근데 공부할까요?
음.
하는 아이도 있겠지만
엄마가 여기 앉아 있는 걸 좋아해서.
<laughs> 가서 멍 때리기, 게임하기, 뭐 엉뚱한 거 보기, 뭐 이런 얼마나 그럴 수 있거든요.
<laughs> 음, 음,
결국 그 안에, 그 아이 내부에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그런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뒤에서 이제 또 얘기 나오겠지만 그 아이가 공부하게 한다는 가장 중요한 건 아이 마음속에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생기긴 생기나요? 그러니까 한참 뒤에 본인이 스스로 깨닫지 않으면 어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같이 학교에서 대충 교과서대로 가르치고 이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다 지나고 나서 아이고 그때 내가 왜 공부 안 했지, 이제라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성인들 돼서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아이가 학교에서보다 정말 공부하고 싶어서 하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고요.
예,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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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건 소수지요, 소수.
다수를 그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우리가 핀란드에서 보잖아요.
음. 네, 아. 그러니까 기본 교육을 하는데 대안교육 스타일로 가는 거군요. 그러니까.
그건 꼭 대안교육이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은, 예, 뭐 그러잖아요.
약간 뭐, 예.
핀란드에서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 시험 딱 한 번 봐요.
음, 음. 네, 네, 네,
일제고사. 그 전에 시험 한 번도 안 본다는 거예요. 물론 형성평가 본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시험 부담이 없어요.
네,
모든 공부는 호기심, 진짜 내가 알고 싶어서 하는 공부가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학교 교육이 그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네,
어쨌든 그래서 배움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이제 바꿔야 된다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교육하면 보통 우리가 뭐 열심히 교과서나 뭐 이런 지식을 공부해서 시험 봐가지고 점수 잘 나오면 교육 잘 받은 거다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시험 봐서 점수 좋으면 교육 잘 받은 거다? 그러면 다 사교육시키지 뭘 학교 보내요.
네, 예. 학원에서 실제로 그 학과 공부는 학원에서 더 잘 시킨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케이스가 많죠.
제가 볼 땐 그 잘 시키는 게 아니라 점수 높이기 위한 방법을 학원에서 잘 가르쳐 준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교과 공부를 학원에서 잘 시킨다?
예, 예, 예,
그건 아닌 거예요.
네,
학원에서 시키는 교과 공부는 가짜 공부고 아이의 내비게이션을 망가뜨리는 공부입니다.
네, 아, 아, 네.
철저하게.
학원은 안 다녀봐가지고 제가 <laughs> 그 학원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사실 잘 모르긴 하는데, 음,
뭐 저도 안 다녀봤어요. 두 번째로 이제 해야 될 거는, 아까 그거는 이제 상식적인 자기 생각을 좀 바꾸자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교육에 대한 일반화된 고정관념을 좀 바꾸자.
네, 네.
첫 번째가
예, 제일 고정돼 있는 게,
성적, 학교 성적은 그 아이의 유능함을
아, 아, 음, 음,
가르쳐주는 지표다.
아, 예, 예,
이거는 너무 만연됐어요.
음,
선생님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성적이 높은 아이는 그 유능한 아이, 또 심지어 착한 아이까지 되잖아요.
음, 네, 네.
나쁜 짓을 해도 모범생.
모범생. <laughs> 그, 학업 성적이 우수해서 타의 모범이 되므로. <laughs> 타의 모범이 되는 게 무슨 좋은 일하고 뭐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게 아니고 그냥 공부 잘하면 그냥 성적 높으면 그냥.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지금 성적 위주로 좀 편제돼 있어요.
네, 네,
학교 문화 자체가. 이게 이제 바꿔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선생님들이 이제 이건 조금 도발적인 질문 이야기인데,
네, 네.
현 교육제도는 다 좋은가?
아, 뭐 교육제도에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결국은 학교에 안 보내는 극단적인 것까지 한 거죠.
그렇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유, 국가에서 하는 일인데 뭐 다 알아서 하겠지, 이제 이렇게 해서 받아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학교 보내고, 결국 뭐 예컨대 그 국가교육과정, 뭐 우리는 다 나라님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뭐 거기서 정한 대로 우리는 배울 수밖에 없어.
네, 음, 네, 네,
과연 그런가 하는 좀 근본적인 문제제기나 이 어떤 좀 그 도전이 필요하다.
네, 음, 예, 하여간 고정관념, 예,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는 게 다인 것처럼 생각하던 고정관념을 버리고, 네, 그 다음 준비할게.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는 자기 생각, 그러니까 통상적인 에이, 학교가 다 알아서 하지 하는 이런 내 생각도 버리고, 우리 사회에 만연된 교육에 관한 기존 관념도 일단 의심하기 시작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내가 그 다음에 할 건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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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아이를 키워야 제대로 교육을 한다는 거야?
관심은 갖되 선생님들한테 쓸데없는 그런 참견이나 뭐 그 교권을 유린하는 정도까지 행동은 안 하면서, 그리고 애에 대해서 교육은 관심은 가지면서 헬리콥터처럼 CP처럼 막 이렇게 하지는 않으면서, 이거 얼마나 부모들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방향성을 명확하게 가질 필요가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세 번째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네, 네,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근데 여기서 핵심은 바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스스로 서서 살아가는 힘인데, 이걸 달리 말하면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고 싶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애가 스스로 공부하고 싶도록 만든다. 네. 그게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나요? 부모님이 애가 스스로 공부하고 싶도록.
아이고, 내 차에다 놓고 왔구나. 제가 최근에 이제 책을 한 권을 열심히 읽었는데,
네, 네,
나중에 이제 그 화면 하나 보여주세요.
네.
켄 로빈슨의 학교혁명이라는 책입니다.
학교 혁명.
예.
네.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생각하고 거의 99%가 같다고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공감을 많이 했는데,
아, 예, 예.
그분이 이제 책에 했었던 말 제가 딱 세 문장을 한번 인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첫 번째 책 여러 군데 나온 걸 제가 이제 탁 필에 꽂히는 대로 뽑은 건데, 첫 번째는 이 켄 로빈슨의 얘기 중에 교육의 근본 목적은 학생들의 학습을 돕는 것이다.
네, 네. 예. 학생들 학습을 돕는 것이다. 예. 공부하는 걸 도와주는 거다.
그렇죠. 공부하도록, 그러니까 공부할 마음을 갖도록 하는 거다, 이런 얘기겠죠.
네. 네, 네, 네.
물론 뭐 실제로 공부하는데 이제 뭐 어려운 걸 가르쳐 주는 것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학습할 마음을 갖도록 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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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습을 돕는다는 거는. 두 번째는
네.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높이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뭐냐면 학생 자신의 동기와 기대다.
아, 예. 그러니까 물가에 간 말이 물을 먹고 싶은 동기가 있어야 되고, 목도 안 마른데 아무리 끌고 갔다 해도 안 먹을 테니까.
그쵸? 예.
네.
그러니까 동기와 기대라는 얘기는 정말 내가 공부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거고, 나는 그러면 잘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이 이제 아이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아, 아. 네, 네, 네.
물론 이 아이 스스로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부모의 기대도 있고 교사의 기대도 있습니다만, 뭐 학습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걸로는 이 부모나 어른들이 아, 넌 잘할 수 있어, 넌 잘할 거야, 난 네가 잘한다고 믿어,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가 진짜 잘한다는 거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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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그런 기대도 필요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스스로에 대한 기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늘 긍정적 자아 개념을 갖도록
근데 박사님, 어렸을 때 제 생각을 해보면, 그, 내가 좀 공부를 해서 성적이 좋으면 우선 기쁘잖아요? 근데 내 기쁜 마음보다 엄마가 좋아할 게 막 미리 상상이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이제, 예?
그래서 그냥, 예.
자립적인 생각보다는 엄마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은 다 누구에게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 마음도 좋은 거죠.
있죠. 하여간, 그랬어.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사회자님은 내부에 사실 이제 좋은 내비게이션이 어떻게든 형성이 돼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뭐 하라 하라 안 해도 이제 스스로 했잖아요.
예, 그런 건 있어요.
우리 모든 아이들이 이제 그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네. 근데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혼났냐면, 이놈의 새끼 엄마 말을 이렇게 안 듣느냐. 어? 그런데도 동네 사람들 너 본받으라 그런다고. 너 본받을 게 뭐가 있니, 이놈의 새끼야. <laughs> 엄마한테 맨날.
그 성적만 좋아지 나머지는 엄마를 별로 기쁘게 <laughs> 못 해드렸네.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또 하나의 문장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네.
아이의 학습 욕구를 계속 북돋우는 일이야말로 학교 혁신의, 교육 혁신의 열쇠다.
네, 네.
그 교육 혁신, 뭐 혁신학교도 있고 그렇지만 혁신학교에 대해서는 이제 하루 좀 얘기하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 안에서.
네.
하여튼 여러 가지 얘기인데 가장 궁극적인 거는 정말 아이의 학습 욕구를 키워주고 있느냐.
네, 네.
이런.
애들이 시간이 이제 거의 돼서, 예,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학교를 보내는 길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부모들이 마음가짐부터 교육관념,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다 좀 고치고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서 애를 보내야 된다, 학교에.
네. 네.
그래서 애가 스스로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네. 부모가 교육에 대해서 정확한 방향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 아이가 그런 방향으로 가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된다.
네, 네. 네.
실제로 부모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은 차츰 더 말씀을.
다음번에, 예, 좀 더 부모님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교육학 박사 이종태의 교육이야기 사람 사는 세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